여기 암살자만 붙어도 그냥 엄청 비싸게 팔던데? 6액에 팔던데.
응?
인큐베이트 이거는 어디 들어가는 게 없나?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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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음.
변화의 오브 비싸게 팝니다.
비싸게는 안 사죠. 싸게 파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 아마 멘탈 터질 수도 있을 겁니다. 변화의 오브 다 쓰고 사러 갔는데 경매장 터져 있고.
아, 어차피 지금 하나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팔면 돼서.
<laughs> 파이팅 합시다. 나와라 11렙.
11에 나와 좋아.
근데 그 11렙이 디바인으로 돌아가는 거 아이가?
아니, 이거 왜 8렙만 나와? 지금.
아니 그 80렙 안 되는 거 아니가?
그러니까. 이거 58,
8렙 써야 돼. 빨리 알아보고 안 되면 8렙 써야 돼. 돈 낭비하지 말고.
그러니까. 58 이거 아이템 레벨 80에 암살자 12 나오는 거 맞아? 물어봐야 되겠다. 빵태님. 안녕하세요. 빵태님. 아, 죽작은 좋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 58이요. 오팔반지. 아이템 레벨 80짜리도, 예, 안정적인 DPS.
아, 렉 너무 심하다.
그니까 폭딜보다, 나온다는데요? 80? 딱 80도요? 이게 이속이 좋고, 그러니까 회피가 뻥튀기가 돼서 좋아요. 그러니까 주칼은 회피가 없지 않아요? 치명타 확률 있고? 나온다는데?
와, 17stack까지 막 쌓이네.
아, 근데 회피가 0이 되는데 방어력이 올라가잖아요.
<gasps> 마라케스 이렇게 나왔어. 클리어.
감자요.
배달에 오비싸게 팝니다.
방어 캐릭이 아닌데 효과가 좋은 것보다 일단 한 번 더 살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와, 죽을 뻔했네, 씨. 여러분, 렉사 조심하세요.
남자라면 한번
렉은 없어졌는데?
렉 없어졌어요?
해보는 거야.
네.
너무 조용한 데서 사냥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게, 나는 뭐, 조용한 거 좋아하니까.
확률이 급격히,
거짓말 안 하고 화살 딱 한 번만 쏴도 군단법 절반이 날아갑니다.
좋네. 소멸, 변화 여부 삽니다. <laughs> 100개 남았네요.
아, 다 알아봐요. 혹시 신성의 업으로 돌아가는지도 알아보고.
떴을 때 한번 봐야 되겠다. 천천히 천천히 기다린 자에게 복이 온다.
보고 안 와. 기다려봤자 보고 안 와.
나의 오는 여기까지인가.
아, 거래 가가지고 11렙 그 암살자 붙어있는 반지 한번 보세요. 80렙짜리가 있는지.
아예 나온대요. 물어봤어요. 친구도 알아봐주고. 일단 변화 오브 삽니다. 80분.
옛날부터 몇 개 없어. 100개밖에 없어. 몇 개 있나 보자.
자, 변화의 오브 삽니다. 여러분, 변화의 오브 80분.
나 180개밖에 없어요.
뭉탱이로 사버릴까?
일단은 정도잖아요.
액짤 하나 정도 사면은 800개?
원래 액자로 사는 겁니다.
좋았어. 3, 800개. 나 지금 한 300개 썼나? 몇 개 썼지? 남자라면 지르고 보는 거지. 야, 785개. 다음. 근데 활도 제작해야 되는데, 나중에. 이게 사람이 욕심이 생겨. 투구가 만들어서 나오니까.
그러다 보면 또 벌고 까먹고 그래.
예,
장사라는 게. 뭐 맨날 그 벌고 그러면 뭐 헤드헌트 그냥 한 보름 만에 마치겠네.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뭔가 현실 세계랑 비슷하게.
토네이도는 아마 빌드가 다를 거예요.
아, 이제 총 90액짜리 모았으니까 이제 한 60액짜리만 모으면 이제 해전.
90회짜리나 모았어요?
네.
부자시네.
아니, 장사해갖고 이거 나 지금 맵을 봐요, 맵을. 맵이 지금 보여요, 지금. 게임을 했겠어요.
자, 자,
보통 제가 한 16시간에서 18대 게임을.
와, 저는 90회짜리 모으는데 얼마나 걸렸노? 한 달 정도 인 것 같은데.
네, 저도 뭐 얼추 뭐 한 달 다 돼가지고.
예. 버서커 키워가지고 90회짜리 모아가지고 딱 활정이 키웠으니까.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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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냥 장사로 모아요, 장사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뜨면은 이제 하루에 뭐, 운 좋을 적에는 한 10액도 벌고, 정말로 뭐 좀 뭐 하다 하면은 까먹고, 그렇죠 뭐.
음. 오씨.
거의 뭐 사냥은 안 하니까. 사냥 하루에 한 4시간 하나?
네.
안 뜰 거니? 야, 어차피 나 소멸하다가 날릴 수도 있는데 좀 떠줘. 한 번 정도 떠줄 때 되지 않았나? 얼음 정령만 더럽게 뜨네.
그러네. 한 번 정도 떠줘도 되는데.
지금 몇 개째야? 그만해.
안 찌긴 진짜 안 떠. 아우, 막 진짜 막 오바이트 막 정도로 안 떠.
신화 칼날. 아까 보니까. 이게 다야?
오늘 다 썼다. 오늘 다 썼어. 아까. 오늘 다 썼어.
오늘 하지 마요, 광빠님.
안 돼요.
내일 해.
칼을 뽑아들었기 때문에.
뭐 끝을 보려고 하지 마. 끝을 보려고 하다가는 망해. 난 멘탈 와, 멘탈. 멘탈 깨져.
멘탈 깨지도 뭐 금방금방 회복될 나이 아니겠습니까 또.
어차피 됐어. 그만해.
안 된다 싶을 적에는 그냥 적당히 그냥 좀 쉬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비싼 이유가 있어.
형님, 저는 그냥 사냥하니까 한 시간에 1액짜리
1액짜리 나온다고요? 오, 차라리 그게 더 낫죠. 근데 사냥이 너무 힘들잖아요.
한 시간 정도 하니까.
지겹고.
사람들이 뭐 많이 한다는 거 나도 해봤는데 진짜로 그렇게 걸리네.
그만해. 좀 떠줘, 이제. 야, 지금 몇 개를 먹방하는 거야, 반지 하나에.
아, 전 사냥이 너무 지겹더라고요.
어, 보고 본인이 재밌는 거 하는 거죠.
그만해. 그만. 그만.
뭘 자꾸 그만하라는 거야.
심야의 칼날, 칼리는 칼이가.
이게 잘 안 나오지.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이대로 쓸까? 원소 피해 25에 공격 스킬 원소 32?
해보지. 지금 원소피 25.
<laughs> 넌 내가 띄운다.
지금 못 뺄라는데요, 지금.
암살자 12요.
쉽게 안 나오지. 그만큼의 그 비싼 반지대 12짜리가.
나왔다.
오, 진짜?
나왔어. 이제 시작이야.
어?
델롬인데, 델롬보.
이거 팔아야 되겠다, 그냥. <laughs> 그냥 팔아야 되겠다.
팔아도 되지. 아, 우리 길가 치킨족 아닌 줄 알았는데?
아, 이거 팔아서 사야 되겠다, 그냥. 아니야, 이거 만들 거예요.
아니, 보면은, 델로면 돼. <laughs>
12. 이게 얼마인지 한번 보자. 대충. 어? 뭐야? 암살자의 징표 스킬 적용. 아, 저주의 걸림이구나. 이거 고정이 아닌데. 이거지. 12. 8짜리 그런 구데기 말고 12짜리야, 내 건. 그냥 원래 가격 정도 나오네.
얼마 나오는데? 응? 암살자 징표 얼마 나와? 12짜리가.
아니, 매물이 없는데? 마법에는? 일단 구데기 옵인데 3액 나가요. 기본.
여기 봐요. 그럼 인정해.
3, 4액, 5액, 6액. 여기에서 재앙의 옵으로 매기고 암살자의 징표만 남기면은 7액. 매깁니다. 아, 지능. 여기에다가 추가를 해야 되나?
그거를 발라가지고, 옵션 아, 지능 떴네. 지능 지워야지.
근데 암살자 지어주면 진짜.
여기서 지능이 날아가면 이제 대박.
나 날라갔다! 7액!
오.
얼마?
이제 델로면 된다 했잖아요, 제가.
기능이 날라갔다고?
예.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다중 받고
그 암살자가 날아가지는 않나?
만들었다.
근데?
야, 된다, 진짜. 우리 길마.
기본 7액.
우리 길마 진짜 된다.
될 놈은 된다.
이게 뭐야?
만들어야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뭘 박냐. 이제 일단 다중을 박아줘야 돼. 먼저. 자, 다중 제작 2액. 일단 박고, 다중 박고. 이러면 일단 게이득.
그러니까 채팅이 안 되노.
일단 5액으로 이거 만들었기 때문에 갖다 팔아도 10액 이상.
근데 거기에 저항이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항을 여기다 붙이면 되죠.
아니, 저게 어떻게 한 번만에 소멸오브가 성공할 수가 있어. 아, 짜증나.
될 놈은 된다니까. 자, 근데 다중에서 이제 비싼 거를 알아서 올려야 되니까. 근데 여기다 뭘 박아야 돼? 아니, 뭘 박아야 되는지 모르는데. 일단 치명타 확률은 무조건 박는 것 같던데.
이동 속도.
치명타 확률, 저항 체력, 공격 시 그 냉기 데미지,
아, 근데 그 옵션이 다 있나?
공격 시 냉기 데미지 무조건 있어요.
공격 시 냉기 데미지. 이렇게. 이게 냉기 피해?
그게 냉기 피해고 공격 시 냉기 데미지.
그렇지, 그래, 그거 막아야 돼, 그거.
이걸 무조건 박는다고요?
<laughs> 그러니까 가래. 뭘 좀 물어봐, 더.
근데 이 사람은 피해량 증가, 생명력 최대치, 모든 원소 저항, 그리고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이거 박았는데? 30액자?
어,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
근데 그 반지는 어디서 나온 거야? 파는 거야?
네, 2액에 사가지고 만들었어요.
나도 한번 해보게. 이에?
네, 2액에 사서 만든 거예요.
그 원소 피해 25% 붙게?
아, 2.5액에 샀어요. 2.5액.
그 파란 거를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가 뜨냐? 이게 문제인데. 근데 이 사람은 이상하게 박았는데?
이게 사람 나름이긴 한데, 한 사람은 피해량이랑 생명력 최대치랑 모든 저항이랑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이거 박았거든요?
사람마다 조금씩 뭐,
근데 이것도 1액이네. 그럼 저거만큼 가격이 나가긴 하네. 생명력, 공격 스킬, 원소 피해는 필수예요? 피해량은?
그냥 피해 증가 그거요.
네.
그것도 1렙짜리.
그러니까요. 이거는, 이건 필수 아닌가? 근데 나는 저항이 필요하긴 해.
본인이 쓸 거면 본인이 필요한 저항 박으면 되는데 모든 저항 박는 게 나중에 팔 때 쉽게 팔리니까.
모든 조항이 가장 우선이야, 우선, 우선. 우선, 우선.
나 이거 근데 공격 시 이거 원소 피해 이거 원래 1단계 이상 없어요?
이거요? 이거 2단계는 못 봤는데. 지금 25 붙어 있는 데다가 잠깐 떠버리면 아이템이 아니지.
예?
무기지. 반지가 아니고 무기로 들어가는 거지.
이거 20, 21점, 이거 어차피 했다가 지울 수도 있잖아요.
지울 수 있는데 모두 다 지워야 돼서
잘 생각해, 잘.
일단 다, 어차피 다중 제작은, 어? 그거잖아요. 안 없어지잖아요.
괜히 망하?
지워도.
망하?
자동제작 없어져.
응.
예?
자동제작 없어진다고.
아, 없어져요? 그럼 그냥 박은 대로 써야 되네.
그렇지.
그거 했다가 한번 지우면은 뭐 한 4, 500 날라간다고 봐야지.
그럼 원소 피해는 일단 필수니, 공격 스킬 원소 피해는 필수니까 이건 박아야 되네요.
그렇지.
나는 솔직히 추천드리는 게 체력, 저항, 공격 스킬 원소 피해, 공격시 냉기 피해.
예.
공격 시 냉기 피해?
아니, 그냥 그대로 팔아버려.
아니, 저 쓸 거예요, 형님.
아, 쓸 거면 필요한 거를 써야지, 필요한 거를.
근데 일단 저항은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건 맞아. 그리고 공격 시 원소 피해도 올라가야 되는 게 맞아요.
저항으로
왜냐면은, 예,
그럼 이렇게, 그, 저기, 공격, 이게 원소 피해는 일단 냅두고, 맨 마지막에 설정하고, 저항 두 개, 저항 필요한 거, 그리고
예. 근데 저항을 먼저 받고 싶지 않은데.
원소 피해, 아니, 원소 피해가 아니라 모든 저항, 모든 저항은
원소 피해를 먼저 받고, 냉기 피해를 받고, 이게 냉기 피해가 최상, 이게 끝이 아닌, 이게 끝인가요? 원래?
내가 알기로는 그게 거의,
2단계가?
그게 끝이야, 지금.
그거 이상 본 적 없어.
음,
그러니까 일단 모든 저항을 받고 나서 다른 거를 생각해갖고 맞추라고. 이게 왜 그냥 저항을 갈 것 같으면
음. 공격 스킬 원소 피해, 체력 모든 저항, 자기가 필요한 저항 하나? 아니, 근데 나는 이거 원소 피해도 박을 거야.
아, 저항에 너무 많이 투자한다, 뭐.
그래도
저항에 두 개나 투자하면은 뭐,
잠깐만.
필요하면 써야지 뭐.
저항 반지 그냥 30개 또 만들었노.
나 이거 뭐 박을지 정하는 게. 그러면 이렇게 박아야 된다. 총 4개 박을 수 있으니까 일단 원소 피해 받고, 그러니까 그 공격 시 원소 피해, 그 냉기 피해 받고, 그 다음에 생명력, 저항, 그리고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이렇게.
그래, 처음에 내가 말한 게 그거잖아요. <laughs>
오케이. 일단 바꿔 안 봐야 되겠다. 안 보고 그냥 마지막에 확인할까?
그, 모든 저항은 안 하고
네, 모든 저항 하고요.
모든 저항 하나, 생명력 하나, 그 다음에 공격 두 개.
일단 박았거든요. 일단 받고, 생명력 받고, 15에, 오, 아, 뒤에 게 좀 그런데 15가 바뀌었네? 최상이네? 앞에 건?
일단 박아보면
아니, 무조건 뒤에 거 봐야지.
아니에요. 이거 앞에 거랑 뒤에 거랑 플러스예요.
뒤에 거
플러스에서 나누기 2래요.
좁아야, 그러니까 좁아야 돼. 폭이 좁아져야 돼.
네, 폭이 좁아야 돼요.
어,
넓으면 허당이야.
아, 그리고 이제 두 개 박았으니,
무조건 뒤에 거 봤는데.
그리고 모든 저항, 모든 원소 저항. 이거 12가 최상이에요?
12,
진짜 최상, 그 반지.
음. 아, 생명력 47이면 개구덱인데? 이거 55가
고댕이네. <laughs>
12. 좋아. 모든 저항 풀, 풀.
야, 그거 비싸다.
원소. 이제 마지막 원소. 이게 잘 떠야 돼. 20 이상만 나와줘, 제발. 아, 19.
20 이상만 나오면 됐어.
아!
19도 돼. 아이고, 뭘 그렇게 바래.